하시면 답이 없을 것 같아. 그죠? 각각 하시면 아마도 답이 없을 것 같고, 이 가운데, 아, 가운데래. 요놈들 다 통분해 볼게요. 자, 일 플러스 n분의 일은 n분의 n 플러스 일이죠. 그 다음에 일 플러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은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이. 감 오지? 자, 마지막에 얘는. 자, 결국 이엔은 n 더하기 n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죠? 뭐 이렇게 안 보셔도 상관없겠지만, 그럼 여기는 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자, 뭐 이렇게 오는 거죠. 어디까지 n제곱이니? 네. 이렇게 되지 않아? 다 약분되죠, 그럼. 그럼 남은 게 요거랑 요거 남았습니다. 이거 이엔 플러스 일이죠. 음. 자, 그러면 이엔분의 이엔 플러스 일의 n제곱 뭐 이런 꼴이 될 것 같고, 응?
Ln 밖에 아 ln 안.
아, 여기까지. 그 다음에는 이거 이렇게 쓰면 일이죠. 뭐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럼 이거 자연상수가 되게 하려면 여기 뭐 있어야 돼? 이엔이 있으면 되죠. 없던 이를 썼으니 여기 다시 이분의 일 제곱이 되겠고, 어, 답은 뭐 나옵니까? 그럼 이분의 일 나오나요? 이거 앞으로 빼주시면 이분의 일이죠, 그냥. 네.